안녕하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복부인 방송 짝. 여보도 비니 짝.
비니. 어, 비니 씌워진다.
짝.
아. 이게 뭐 버리고 쫄아 쫄아. 너무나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더라. 믹서기 사가지고 해야겠어요. 자주. 겁나 맛있어요. 어, 성격이 급해서 요리 스타일이 이래요. 쫄아 쫄아. 물이 많다고 생각하겠죠? 아니에요. 졸이면 맛있게 돼요. 강불에. 어? 어, 불어요. 원놈 와요. <laughs> 기분 좋게 하자. 아이고 다 불었다 여보. 아이고 아이고. 왜, 왜 불었지? 나 오래 안 끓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불었다 씨. 아이고 불었다. 왜 안 했는데?
가만히 처리할까? 여보,
어?
짜파게티 몇 개야? 어?
네 개.
여기 나와.
먹겠습니다. 현사인이 어서와요. S는 S 뭐야? 팸, 팸리인가? 간장. 음.
이놈의 새끼 그냥.
여보,
응?
옛날 네 스타일대로 해, 편하게.
응, 알았어.
어, 비니 나와. 어, 나와. 어, 와, 주눅 들었나? 어이, 뭐 편하게 해, 편하게. 아, 카메라 앞뒤로 해야 되겠는데?
아, 여긴 잘 나와. 컴퓨터.
마이크 줘봐. 어. 편하게 여보 스타일대로 해. 아이고, 화질을 왜 이렇게 낮춰놨어? 화질, 화질 괜찮습니까? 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네네네. 샤인샤인 어서온나 그래. 어, 뭐 쿡방 한다더만 갑자기 왜 또 짜파게티야? 어, 뽕뿌 어서 와라. 그래. 근데 짜파게티 할 때면 짜파구리로 해라. 너구리 있나 집에?
우리 없어. 다 먹었어.
너구리를 좀 주문해가지고 짜파구리로 해라. 빠구리. 짜파구리. 음,
오랜만에 짜파게티 땡겨.
음. 짜파게티 하나 줘봐. 저 있는 거.
응.
아, 아우, 역시 오리지널을 이길 수가 없네.
응, 오리지널 최고다, 진짜.
아우, 옛날 그 옛날, 옛날 완전 그 짜파게티 맛이네. 어서 오세요. 식사들 했어요? 오늘 무슨 요일이야?
금요일.
벌써 금요일이가.
응.
오늘도 비가 조금씩 오더라고.
응, 맛있다.
여러분들도 오늘 비 온 지역 많죠? 아니, 여보가 오늘 몸이 좀 근질근질하다고 비니도 산책 못 가고 이래가지고, 아이고 막 자고 있는데 막 깨배가 막, 아, 밤에는 막 새벽에는 막 새벽에 막 아, 아침에 일출 보고 막, 막, 어? 나는 그 아침에 주로 자니까네. 푹 저녁까지 푹 자야 나 또 이 방송하고, 어? 또 밤낚시 가고 하긴데 막 오후에 막 깨배가지고 사람 자는데 막, 와.
오늘 막 동구 막 한 바퀴 돌았습니다. 막. 예. 비니하고 막 오늘 보기하고 막 얼마나 깨우는지. 그래가 일산지 갔다가 저 대왕암 공원 갔다가 벚꽃이 많이 폈더라고. 요즘 그 방콕하고 집고 가신다고 밖에 그 뭐 벚꽃이 폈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걔네 오늘도 막 보기하고 비니하고 막 데리고 이래가지고 슬도 갔다가 꽃바위 갔다가 막, 음, 대왕암 공원 갔다가 막 동구 한 바퀴 돌았는데 벚꽃이 폈더라고. 음. 맛좋게 어서 오세요. 우리 뿌띠장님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음, 남박상일 어서 오세요. 음, 경아야 어서 온나? 음, 경아 식사했나? 경아야, 내 오늘 이거 꽃바위 쪽하고 그 동구 한 바퀴 돌았는데 벚꽃이 폈더라. 그 대왕암 공원 쪽 있잖아. 그것도 벚꽃이 폈더라. 음. 그 남편, 어, 남편이란다. 그 가족분들하고 그 한번 싹 갔다 와. 음, 괜찮겠더라. 근데 짜파게티 원조라고야. 와, 옛날 맛이 확 나네. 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음, 급하게 먹지 마. 그래가 카페 가가지고 커피하고 팥빙수도 한 그릇 사 먹고 여기저기 다니고, 어, 오늘 비니하고 보기하고 오늘 막 신났을 끼야. 음, 오후에. 나는 막 자다가 깨가지고 막 피곤한데 막, 어. 오늘은 밤낚시 한 시까지만 해가지고요. 그 한 시 안으로 대물을 한 마리 잡으면은 집에 가와가 해쓰리 묵고 매운탕 끓이 묵고 하고, 한 시 안에 대물 못 잡으면 막 방종. 오늘은 방종해도 좋다. 새벽 한 시에. 피곤해가지고, 음, 밤낚시는 해야 돼. 오늘 저 감성돔 감시 잡으러 갈 겁니다. 예.
감성돔요. 요즘 한 일 킬로그램에 한 돈 십만 원 하잖아. 음. 턱주가리 치아라 간식 없다. 대가리 뭐야? 나와. 턱주가리 치아라 간식 없다. 저리가. 내 새벽에 잡은 거 도다리. 근데 좀 작아가지고 방생했어. 어. 그리고 복이 오늘 산책하고 빙의하고 놀고 이럴 때 내 또 중간중간에 낚시했거든. 장어, 장어 두 마리 잡았어요. 장어. 야. 장어도 좀 씨알이 작아가지고 다 방생했어. 어. 도다리 작았어. 어. 근데 내가 여보한테 쑥 있잖아요. 쑥. 봄쑥. 쑥을 좀 사놔라 그랬어요. 도다리 잡으면 도다리 쑥국 해 먹으려고. 어. 예, 도다, <clears throat> 도다리 새끼. 예. 근데 내가 잡은 거 그 정도 한 거, 그 써리가 먹으면 한 이만 원 줘야 돼. 어. 횟집 가서 먹으려면은. 그거보다 좀 큰 게 한 삼만 원 줘야 되고. 어. 턱주가리 치아라 간식 없다. 턱주가리 치아라 간식 없다. 턱주가리 치아라 간식 없다. 턱주가리 치아라 간식 없다. 턱주가리 치아라 턱주가리 치아라 턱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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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아라 간식 없다. 턱주가리 치아라 턱주가리 치아라 턱주가리 치아 턱주가리 치게라 턱주가리 치아라 턱주가리. 존나 오래 버티네. 음. 봄철에 도다리 잡으면 쑥국 해면 맛있거든. 어. 어, 공주야, 도다리도 두 마리 잡고 장어도 두 마리 잡고 그랬어. 어. 음. 음, 오늘도 힘내자, 좋아. 음. 음, 북두칠성이야, 좋아. 뭐 더 먹어. 안 맥혀?
예능 아빠 윤민수 아들 윤우. 아, 윤우 지금 몇 살이고? 예능에 나올 때 아홉 살인가 열 살 아니었나? 지금 몇 살 됐노? 윤우? 많이 컸을 끼야, 그자? 중학생? 뭐라노? 그 저 예능티비 나올 때가 일 학년인가 이 학년이었는데 뭐 벌써 중학생이고. 삼, 사, 오, 육. 아, 중학생 됐겠다. 응. 이거 좀 더 먹지.
배불러.
오늘, 오늘 일 차 대상어가 감세이, 감시, 감성돔, 이 차 대상어 참돔, 삼 차 대상어 도다리, 사 차 대상어 뭐 놀래미, 오 차 대상어 뭐 장어, 뭐, 뭐, 뭐. 하여튼 대물 잡으면 막 오늘 막 그냥 끝나는 겁니다. 예. 짜파게티 네 개야? 네 개, 네 개. 우럭? 우럭은 없다. 어. 갑자기 또 왜 우럭이요? 지금 우럭 철도 아니다. 동구야, 지금 우럭 철이 아니라 우럭이 없다. 그래. 뭐 볼락, 볼락, 놀래미, 뭐 쏨뱅이, 뭐 요런 건 있다. 회는 광어지. 우럭은 매운탕이고. 똥부가 잘 먹을 줄 모르네. 음. 턱주가리 치아라 간식 없다. 아!
저거 줘, 여보. 앞에 거 이따가.
어?
앞에 거 줘.
응, 알았어. 오늘 비니 뽀삐정 먹자, 뽀삐정. 그래. 우럭은 매운탕이지. 아. 회는 광어가 맛있고, 우럭은 매운탕이 맛있고. 기본적인 이치죠. 네. 이 누구야?
입 안 됐어.
조동아리 안 됐어? 이게. 어.
덕수이 씨가, 덕수이 씨의 유명한 사람 누구예요? 이순신 장군이 어디, 어디, 어디 씨예요? 어, 덕수이 씨 유명하지. 음. 덕수이 씨 하면은 이순신 장군입니다. 억수로 유명하죠. 음. 덕수이 씨는 많이 없어요. 아주 귀한 분들입니다. 예. 덕수이 씨는 좀 보기가 힘들어요. 음. 누가 효령대군파고? 그냥 내가. 전주이시 효령대군파가 그냥 내가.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이거 몇 대 손이야? 어? 몇 대 손이야? 야, 또 우리 또, 또 집안 사람 나왔네. 응? 여보, 오늘은 내가 짬 처리했다. 어, 원래 항상 짬 처리 우리 여보가 있는데. 어, 그래, 해먹게. 그래. 어, 그, 먼저 그거 하면 안 되는데.
알력, 알력 깼어.
알약 깼나?
어.
하나를 다 깼나?
어. 누르니까 바로 다 뽀개지는 거야.
어, 원래 뽀개진다. 그 다음에 그거 줘.
뭐? 뭐?
가루.
가루?
일사구.
아. 응.
오늘 비니 약 먹는 날. 아, 간식도 몇 개 하나 줘.
간식도? 오늘 너무 많이 줬는데, 육포.
어, 육포, 육포 절반만 줘. 냉장고 안에 있다. 그래서
자, 다 썰어봐.
조금씩 조금, 조금, 조금. 어, 입 치워.
아, 뭐
줘, 그릇에 다 줘.
지루님 말고 언니요. 뭐가 차도 좋던데. 어, 그래. 그 복부가 그 도라지하고 배하고 그 저 저 귀찮 귀찮겠지만은 해물 해물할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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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 어, 비니 기생충약 뽀삐정. 음. 기생충약에다가 인트라젠, 그 다음에 참치캔, 그 다음에 비니 좋아하는 육포 이렇게 섞어가지고. 기생충약만 주면은 좀 그렇잖아. 이렇게 맛난 거하고 이렇게 섞어주면은 잘 먹어요. 예. 한 달에 한 알씩. 예. 이 뽀삐정에는 뭐가 있냐? 메벤다졸, 그 다음에 프라지콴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사람 기생충약에도 없는 프라지콴텔이가 강아지 뽀삐정 안에 다 있어요. 메벤다졸, 항암 역할하는, 항암제 역할하는 거죠. 메벤다졸 기생충약이고, 그 다음에 프라지콴텔 간흡충, 프라지콴텔 간흡충 잡는 약이죠. 예, 강아지 뽀삐정에 기생충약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나 약 일주일 뒤에 심장사상충 약 먹이면 되고요. 일로 올라와. 다 먹어. 이왕 먹는 김에. 약이, 이 약이 좀 습, 습거든. 이게 강아지들이 안 먹어. 예, 써워가지고. 어. 뽀삐정. 우리 집 강아지 뽀삐 할 때 뽀삐정. 예. 동물약국에 팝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세요.